자, 부가의문문은 상대방에게 어떤 사실의 확인이나 동의를 구할 때, 자, 평서문 뒤에 덧붙이는 거예요. 평서문. 일반적인 온점으로 끝나는 평서문 뒤에 덧붙이는 간단한 의문문이다. 자, 이렇게 의문문, 부가의문문이 쓰이게 되면 해석은 자, 그렇지 않니? 자, 이렇게 해석이 되거나 혹은 뭐 그렇지, 그치, 뭐 이런 정도의 어떤 의미가 됩니다. 자, 그러면 세 번째. 자, 그러면 부가의문문은 실질적으로 어떻게 만드는가? 부가의문문 만들기. 부가의문문 만들기 한번 볼 거고요. 자, 우리가 표로 한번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여기를 다 이렇게 치면 안 되는구나. 아, 표를 이따가 선은 맨 마지막에 그읍시다. 일단 쓰고. 자, 부가의문문을 만들 건데, 자, 먼저 우리가 어디에다 만든다 그랬냐면 평서문 뒤에 덧붙인다 그랬거든요. 아까 여기 쓸 때 평서문 뒤에 덧붙이는 간단한 의문문이라 그랬어요. 그래서 자, 평서문이 자, 긍정문인 경우도 있고요. 자, not이 들어가 있는 부정문인 경우도 있어요. 이 평서문은 일반적인 문장. 자, 평서문이 긍정문일 수도 있고 부정문일 수도 있는데요. 자, 평서문 뒤에다 뭐를 만드냐면 부가의문문을 이렇게 붙여서 그치? 그렇지 않니? 이런 표현을 할 건데, 자, 만약에 앞에 있는 문장 평서문이 긍정문이면 부가의문문에는 not이 들어가야 돼요. 이렇게 not이 이렇게 들어가요. 그 다음에 주어. 의문문이니까 주어 동사 자리 바뀌는 건 똑같아요. 그리고 물음표를 이렇게 찍어줘야 되고요. 만약에 앞에 있는 문장이 부정문이다 그러면 not이 들어가면 안 돼. 동사 주어 이렇게 써서 만들게 된다. 그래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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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자, 요 정도 한번 그려보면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규 자, 지금 이게 뭐 하는 거지 생각할 수 있는데 일단 어, 규칙까지 설명하고 이따 실질적으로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같이 몇 개 해볼 겁니다. 그때 이제 아, 이런 걸 얘기하신 거구나 생각할 수 있을 겁니다. 자, 먼저 규칙 첫 번째. 자, 첫 번째. 자, 여기 있는 이 동사 있잖아요. 동사, 동사. 부가의문문의 동사는 어떤 동사를 가져다 쓸 거냐. 이제 이게 첫 번째 우리 의문인데, 자, 만약에 첫 번째 동사는요. 부가의문문에 쓰는 동사는, 자, 평서문에 있는 동사가 비동사면 비동사로 쓰면 되고요. 평서문에 있는 동사가 조동사면 조동사. 자, 중요한 게 일반 동사면 자, do나 does나 did를 써야 돼요. 자, 부가의문문의 동사는 평서문의 동사가 비동사면 부가의문문의 동사도 비동사. 평서문의 동사가 조동사면 부가의문문도 조동사. 평서문의 동사가 일반 동사야. 일반 동사가 뭐라 그랬어요? 비동사 다섯 개 뺀 나머지는 다 일반 동사라고 했어요. 그래서 일반 동사면 do나 does나 did 요거를 활용을 한다. 자, 두 번째 주어. 자, 주어는 자, 평서문 주어를요. 자, 대명사로 자, 바꿔서 자, 쓴다. 평서문에 있는 주어를 대명사로 바꿔서 써주면 됩니다. 자, 여기까지가 이제 부가의문문 만드는 방법을 이야기를 했고요. 자, 한번 우리가 자, 실질적으로 어떻게 만드는지 한번 예문으로 어, 몇 개 보도록 하겠습니다. 만약에 자, the movie 자, was 자, really boring. 자, 그 영화는 정말 지루했어. 그렇지 않니? 이 뒤에다 붙일 거야. 이제 여기 컴마 찍고 그렇지 않니? 여기다 이제 부가의문문을 쓸 거거든요. 그렇지 않니? 그 영화는 정말 지루했어. 그렇지 않니? 자, 일단은 뭐랑 뭐를 써야 된대요? 자, 일단 여기 앞에 있는 이 평서문 있죠? 요 앞에 있는 문장 평서문. 자, 긍정이야 부정이야? 지금 평서문.
부정.
여기 영화는 정말 지루했어. 이 문장 지금 긍정문이야 부정문이야? 긍정문이야. 왜? not이 없으면 다 긍정문이야. 여기 not이 없잖아요. 얘 긍정문이야. 자, 그러면 부가의문문에는 얘는 뭐가 돼야 돼? 부정이 돼야 돼. 여기까지 이해돼요? 어, 이게 첫 번째. 어, 앞에 긍정이야. 그러니까 부가의문문은 부정이 돼야 되고. 자, 그 다음에 자, 동사부터 나오고 주어가 뒤에 가야 된다 그랬어요. 그죠? 그러면 동사 뭐 쓸 거야? 동사. 평서문의 동사가 지금 뭐야? 비동사야. 그러면 똑같이 비동사 갖다 쓰면 되죠. 뭐 쓰면 돼요? Was. 자, 근데 여기는 긍정이고 여기는 뭐가 돼야 된대? 부정문이 돼야 된대. 그러면 자, was not 쓰면 되는데, 자, 여기서 중요한 게 부정문일 경우에는 항상 줄여 써야 돼. 부가의문문은 부정, 부정문으로 쓸 때는 줄여 써야 돼. 그러니까 was not 쓰면 안 되고요. wasn't를 써야 돼. 자, 그 다음에 주어는 어떻게 하래요? 주어는 평서문의 주어를 대명사로 바꿔서 쓰래. 그러면 주어가 뭐야? 평서문에서 주어. 뭐가 주어야? The movie. 그럼 the movie를 대명사로 하면 어떻게 될까? 그죠? it을 쓰면 되죠. The movie. 사물이니까 대신하는 건 it. 그래서 wasn't it 하고 물음표 찍어주면 만들어지게 되는 거죠. 자, 더 해봅시다. 자, 제임스. 자, 제임스는 자, can't speak 자, Japanese.
자, 제임스는 일본어를 잘 못해. 어? 제임스 일본어 잘 못해. 그렇지 않아? 그치? 뭐 써야 돼, 여기 부가의문문. 어떻게 써야 될까? 이거. 일단 평서문이 부정이네요. 그럼 여기는 뭐가 돼야 돼? 긍정이 돼야 되죠. 그죠?
저지.
어. 자, 그 다음에 조동사 can 있죠? 그러면 여기는 뭘 쓰면 돼요? 조동사는 어떻게 하래? 조동사로 쓰래. 그러니까 여기 can 쓰면 된다는 얘기예요. 뒤에 speak은 안 씁니다. 그냥 조동사 있으면 조동사만 쓰는 거예요. 자, can이고요. 그 다음에 제임스 남자거든요. 그러면 주어는 뭘로 하래? 대명사로 하래요. 그러면 can
시.
he 하고 물음표 찍어주면 만들어진다는 얘기죠. 이렇게. 자, 그 다음에 하나 더 해볼게요. 자, you don't like. You don't like. 음, 이거 좀 어렵게 나오네요. 음, 자, 이게 잠깐 좋은 문장이 아닌데. 자, 일단 여기까지만 씁시다. 자, 너는 others, 다른 사람들을 좋아하지 않아. 그렇지 않아? 그죠? 이렇게. 그치? 컴마 찍고. 자, 여기는 뭐를 써야 될까요? 자, 일단 여기가 뭐예요? 앞에가 부정이야.
여기 긍정.
여기는 긍정이 돼야 되죠. 그죠? 그러면 뭐를 써야 될까요?
투.
어, 그렇죠. 여기는 뭐를 써야 되냐면 여기 like가 얘가 일반 동사거든요. 그러니까 don't는 부정이고 do가 긍정이죠. 그죠? 그래서 do 주어는 이미 이미 얘 대명사죠. 이미. 그러면 그냥 you 이렇게 써주면 된다. 자, do you 이렇게 써주면 부가의문문이 완성이 되고요. 우리나라 의미는 무슨 뜻이다? 그렇지? 그렇지 않니? 이런 의미가 된다는 얘기죠.
자, 하나만 딱 더 해볼게요. 자, she, 그녀는 자, had a 자, graduation concert. 어, 이게 graduation concert 하면 이게 졸업 연주회 뭐 이런 거예요. 어. 자, yesterday. 자, 그녀는 어제 졸업, 졸업 연주회가 있었어. 자, 그렇지 않니? 맞지? 뭐 이런 표현이죠. 그죠? 자, 뭐를 써야 될까요? 한번 생각해 봅시다. 이거 뭐를 써야 돼요? 일단 앞에가 부정이야, 긍정이에요? 긍정이야. 여기는 뭐가 돼야 돼? 부정이 돼야 돼. 그죠? 일단 요거 첫 번째 긍정이니까 부정 돼야 되고, 자, 그 다음에 앞에 had가 일반 동사야, 비동사야, 조동사야? had. 어, 일반 동사야. 얘 일반 동사예요. 자, 그러면 동사가 일반 동사일 때는 뭘 쓰래? do나 does나 did 셋 중에 하나 쓰래. 자, 여기 had는 현재야, 과거야? 과거. 그럼 뭐 써야 돼? did 쓰는 거죠. 그 다음에 부정 만들어야 되니까 didn't 이렇게 축약형 didn't. 자, 주어는 어떻게 하래요? 어, 평서문 주어를 대명사로, 이미 대명사니까 그냥 대명사 she 쓰면 된다는 얘기죠. 자, 이렇게 부가 의문문이 만들어집니다, 여러분. 할 수 있겠어요? 자, 그러면 어, 할 수 있어. 자, 그렇게 해보도록 하겠고요. 자, 그 다음에 대답 한번 볼게요. 사 번 동그라미. 부가 의문문의 대답. 자, 요게 중요한데 이게 부가의문문뿐만 아니라 자, 영어에서 모든 의문문의 대답은 대답하는 내용이 기준이 됩니다. 그래서 자, 거기다 한번 써볼게요. 대답하는 내용이 긍정이면 yes.
자, 대답하는 내용이 자, 부정이면 no 이렇게 되거든요. 대답하는 내용이 기준이 된다는 걸 우리가 꼭 기억을 해야 됩니다. 대답하는 내용이 기준이 된다. 대답하는 내용이 기준이 된다. 자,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자, 그들은 스페인에 갈 것입니다. 그쵸? 맞죠? 이렇게 뒤에 일단 어떻게 해야 될까? 부가의문문. 일단 여기 부가의문문 만들면
일, 일,
어, will not they.
T,
그렇죠? 그렇게 돼요. will not을 줄여 쓸 수 있어 없어?
S,
will not 줄일 수 있죠. will not 줄이면 어떻게 돼? won't가 되죠. 그죠? 자, 요거 will not, will not을 줄이면 won't가 돼요. 그래서 won't they. 자, 이렇게. 자, 그들은 스페인에 갈 겁니다. 그렇지 않나요? 이렇게 얘기했어요. 자, 그러면 스페인에 가. 그러면 yes야 no야? 그들이 스페인, 그들은 스페인에 갈 것입니다. 그렇지 않나요? 이렇게 물어봤어. 그러면 걔네가 스페인에 가. 그러면 yes야 no야?
S.
어, yes야. 대답이 기준이에요. 대답이. 질문은 기준이 될 수 없어요. 대답이 기준이 돼서 그들이 스페인에 가죠? 그렇지 않나요? 이렇게 물어봤어요. 그러면 걔네가 스페인에 가면 yes, they, 자, will이 되겠죠. 그죠? 자, 만약에 no야. 그러면 no, they, 자, won't가 된다. 뭐 이런 식으로 대답을 해주면 됩니다.
네, 오늘 여섯 시에 끝나요?
응?
여섯 시.
아니, 아니요. 여섯 시까지는 안 하고요. 일단은, 일단 할 것만 다 하면은 끝나는 거예요. 어.
선생님 지금 걔.
지호는 오늘 못 온다고 연락했어. 어, 너무 신나게 놀았네. <laughs> 그래서 엄마한테 연락이 왔어. 자, 그 다음에 어, 오 번. 자, 명령문의 부가의문문. 이게 책에 나오는 건 이거 잘 안 나오는데 일단 책에 있으니까 합시다. 뭐 명령문의 부가의문문.
명령문의 부가의문문. 자, 요거 그냥 예문으로만 할게요. 만약에 자, 명령문은 동사 원형으로 시작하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do your 자, homework 하면 무슨 뜻이에요?
숙제
어, 숙제해라. 그죠? 이거 숙제해라. 자, 그 다음에 부가의문문. 자, 뭐뭐 해라고요. 자, 부가의문문은 알겠지? 알았지? 이런 의미야. 명령문일 때는. 자, 숙제해라. 알겠어? 우리 이렇게 말 많이 하잖아요. 그죠? 부모님이 어? 학원 가. 알겠지? 요거야, 부가의문문. 자, 부, 자, 명령문의 부가의문문은 will you 요거야. 그냥 정해져 있어. 평서문은 여러 가지 막 경우의 수가 있었잖아요. 비동사면 비동사로. 응? 어. 비동사면 비동사로, 조동사면 조동사로, 일반 동사면 do, does, did, do, does. 그렇게 하잖아요. 그죠? 자, 명령문의 부가의문문은 그냥 will you밖에 없어요. 왜냐면 명령문의 주어는 없지만 you야. 어차피 대명사 you고 you 이렇게 되는 거죠. 자, will you밖에 없다. 명령문인 경우 이렇게 will you밖에 없다라는 거 기억해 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청유문. 청유문의 부가의문문. 자, 청유문은 문장의 형태가 어떻게 돼요? 자, 뭐뭐 하자. 자, let's야. Let's 동사 원형. 그래서 만약에 let's 자, watch TV 하면 자, TV 보자 이런 거죠. 그래서 자, 뭐뭐 하자. TV 보자. 자, 부가의문문은 자, 그럴 거지 정도의 어떤 의미예요. 그럴 거지. 그럴 거지죠. <laughs> 그럴 거지. 꺼지니 거지니 갑자기.
그럴 거지요.
거지가 맞죠. 어, 그럴 거지. 자, 이 표현이야. 야, 우리 수영 가자. 어, 야, 우리 수영 가자. 갈 거지? 뭐 그런 느낌이었단 말이야. 얘는 뭐를 쓰냐면 얘는 shall we. 이것도 정해져 있어. Shall we. 요걸로 정해져 있어요. 자, 그래서 let's 청유문 같은 경우는 shall we 요걸로 정해져 있다. 자, 뭐뭐 하자. 할 거지? 그럴 거지? 요런 의미의 표현입니다.
자, 오늘의 마지막, 자, 오 번. 큰 오 번이에요. 큰 오 번 감탄문. 자, 감탄문은 말 그대로 뭐 어떤 어떤 기쁨의 감탄이 될 수도 있고 어떤 슬픔의 탄식이 될 수도 있고요. 뭐 놀람, 인간의 감정에 관련된, 그래서 요런 것 등. 자, 기쁨, 슬픔, 놀람 등의 감정을 표현하는 문장의 형태입니다. 자, 그러면 감탄문은 어떤 형태로 문장을 만들어내는가? 자, 요거 중요합니다. 자, what으로 시작하는 감탄문이 있고요. how로 시작하는 감탄문 두 종류가 있어요. 자, 언제 what을 쓰냐면, 자, 형용사가 나오고요. 그 다음에 이 형용사가 꾸며주는 명사가 이렇게 뒤에 나올 때. 자, 이때는 what으로 시작하. 여기 중요한 건 명사가 중요해요. 명사. 명사가 나오면 what으로 시작하는 감탄문 써야 되고요. 자, 명사가 안 나와. how 다음에 만약에 how 다음에 형용사 혹은 부사까지만 나와. 그때는 how로 시작하는 감탄문을 써야 된다. 자, 여기에서 만약에 이 명사가 단수면 앞에 a나 an이 이렇게 들어갈 수 있어요. 이 명사가 단수면, 만약에 이 명사가 만약에 이 명사가 단수일 때는 여기에 a나 an이 들어갈 수 있고요. 만약에 명사가 복수면 a나 an은 들어가면 되는데 안 되겠죠. 그러니까 거기 a나 an은 들어갈 수도 있고 안 들어갈 수도 있다. 근데 중요한 거, what으로 시작하는 감탄문이면 반드시 형용사 다음에 명사가 나와야 돼. 왜냐면 how로 시작하는 감탄문은 how 다음에 형용사가 나올 수도 있고 how 다음에 부사가 나올 수도 있고요. 근데 절대 명사는 나오질 않아. how로 시작. 자, 그 다음에 여기에 자, 주어 동사는 자, 생략될 수도 있고 써줄 수도 있어요. 여기 주어 동사는 나올 수도 있고 생략될 수도 있다.
자, 그 다음에 절대 놓치면 안 되는 거 한 가지. 반드시 감탄문 뒤에는 느낌표를 찍어줘야 됩니다. 이렇게 느낌표. 이거 느낌표 안, 찍, 안 찍으면 틀렸다고 해요, 학교 선생님들이. 의문문 만들고 물음표 안 찍는 거나 감탄문 만들고 느낌표 안 찍는 거나 똑같은 거야. 안 찍으면 틀렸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자, 그러면 한번 생각해 봅시다. 여기 예문. 아, 참, 먼저 의미. 자, 그럼 이렇게 나오면 우리가 해석을 어떻게 해줘야 되냐면, 자, 정말 뭐뭐 하구나. 자, 이렇게 해석을 해줘요. 정말 뭐뭐 하구나. 자, 그러면 자, 예문만 쓰고 마칠 건데요. 자, 여기에 what이냐 how냐. 만약에 어, 자, wonderful day. 자, it is. 느낌표 이렇게 찍혀 있죠. 한번 이렇게 써놓고. 자, 여기에 what 들어가야 돼? how 들어가야 돼?
와,
어, 여기는 뭐 what이 들어가야 돼. 여기 what. What이 들어가야 돼. 왜? 뭐 때문에?
어,
어, a도 있고 여기 day가 있죠. 그죠? 어, a day. 요거 때문에 day. 이렇게 명사가 있으면, 자, 이렇게 명사가 있으면 what을 써야 되고요. 여러분, 여기 it is가 생략이 될 수 있다는 거예요. 여기 it is 써도 되고 생략해도 되고. 이게 감탄문이에요. 자, 그럼 해석 어떻게 해야 돼? 정말 멋진 어, 날이구나, 하루구나 이렇게 어, 쓰면 되고요.
하루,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자, 빈칸이 있고요. 자, fresh the salad is. 자, 여기는 what이야 how야? 한번 해봅시다. 자, what을 써야 될까? how를 써야 될까?
하루,
어, 여기는 how야. 왜냐면 자, 여기서 조심해야 되는 게 뭐냐면 어, 선생님 여기 the salad 명사 있는데요? 이렇게 생각하면 될까 안 될까?
네,
안 돼. 얘는 주어 동사 얘 이거 이거 쓴 거야. 생략될 수도 있는 거, 그죠? 왜냐면 동사가 이렇게 있으니까. 얘가 주어 동사, 얘는 써도 되고 생략할 수도 있어. 중요한 건 얘를 빼고 났더니 뭐만 남아? Fresh 형용사만 남아. 그러면 how다. 자, 하나만 딱 해보고 마칠게요. 마지막.
자, 여기는 what일까요? how일까요? What일까? how일까? 음, 뭐예요? 여기는 자, 맛있는 초콜릿 하고 여기는 주어 동사가 생략이 된 거잖아. 그럼 명사가 있죠? 그러면 뭐야? What이야. 이렇게 가는 거야. 그래서 항상 주어 동사를 제외하고 나서 명사가 있으면 what, 명사가 없으면 how 이렇게 들어가면 됩니다. 자, 일단은 어, 아라는 요 책, 어, 마지막 백육십육 페이지까지 어, 풀어가지고 오면은 되고요. 일단 저기만 풀면 돼요. 본책만. 어, 숙제 본책. 자, 페이지 백육십육까지 풀어가지고 오면 되고요. 음. 이렇게 하면 되고, 어, 진우는 어차피 책 바뀌고 나면 그때부터 책 숙제를 좀 할게요. 어, 진우는 그렇게 해도 될 것 같아요. 어, 그리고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